수학은 어떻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수학은 생각하는 거야.
네.
많이 푸는 것도 아니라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해.
네.
생각을 먼저 할 줄 알아야지 되지.
네.
수학은 열심히 풀어. 그건 아니야. 생각을 먼저 해야 되는 거야.
네.
오케이, 해보자. 오늘 어디 할 차례야? 이번에는 뭐라고 이게? 약분과 통분?
약분과 통, 네.
음. 크기가 어떤 거?
같은,
같은. 크기가?
같은 분수.
어. 크기가
같은 분수입니다.
그렇지. 문장을 완성해야지 사고가 끝이 나는 거야.
네.
봐봐. 그 다음에 이거 해봐. 읽어봐.
이분의 일, 사분의 이, 육분의 삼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오른쪽과 같습니다.
이거 분, 이걸 분수라 그러지?
네.
분수는 무슨 말이냐면은 분수는 나누는 거야. 나누는 거.
네.
이 분자가 나누다라고 하는 말이야.
네.
한자로 쓴 거거든. 이게 이렇게 써갖고 나누는 수 그런 거야. 나눌 분자거든.
네.
그 나누는 수인데 이분의 일하고 사분의 이하고 크기가 같을까 다를까?
같아요.
같은 건지 알아?
네.
어, 이런 거 배웠어?
아니요.
그럼 근데 어떻게 알아?
여기를
음. 이 분수가 뭐라 그랬지 목사님 지금? 분수는?
나누는 거.
난 근데 왜 나누지?
어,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어, 맞아. 그것도 맞는데 나누는 거는 목사님 생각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나누는 것 같아. 공평하게. 나누는 거는 공평하게 하려고 나누는 거야. 싸움하지 말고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그럼 봐봐. 이 분, 그럼 몇으로 나누는 거?
이,
사 분.
사.
그러니까 수학은 관념이라고 하는 생각하는 과목이야. 생각한 학모, 그 학과.
네.
근데 우리는 문제풀이로 수학을 해서 꽝이 된 거야. 수학은 철저하게 생각하는 거야. 생각. 관념 학문이야, 수학은. 원래 수학이라는 건 처음에.
네.
근데 지금 우리가 문제 푸는 거로 경험 학문으로 바꿔놔서 수학이 안 되는 거야.
네.
생각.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막 생각하게, 자꾸 생각하게 하는 거야. 오케이. 봐봐. 이분의 일, 사분의 이. 목사님 뭐 얘기하나 잘 들어봐. 육분의 삼. 다시.
네.
목사님 강조하는 게 뭔가 봐. 이분의 일, 사분의 이, 육분의 삼. 목사님 뭐를 강조했어?
분해.
그렇지, 분. 분이 뭐라고 했지?
공평하게 할 수 있도록.
아니, 분이 뭐라고 했지?
음,
분. 분이 뭐지?
같은,
분이 뭐야? 목사님 분 아까 얘기했죠. 조금 아까. 분이 뭐지?
나누는.
그렇지. 오케이. 응?
분, 분수라 그랬어. 이 분의 사 분의 육 분의 분이 뭐라고 했지요?
네. 나누는 것이요.
그렇지, 나누는 것이에요. 왜 나눌까요?
공평하게 할 수 있도록요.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네.
예. 공평하게 안 나누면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서 피자를, 피자를 한 판 샀어요.
네.
근데 이렇게 잘랐어요.
네.
정원이 하나, 시연이 하나, 지원이 하나, 승희 요만큼. 그러면 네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생길까?
어, 나도 많이 먹고 싶은데.
그러면 봐봐, 많이 먹고 싶은데 그럼 봐봐, 지원이, 정원이, 시연이 너 이만큼 이렇게
음, 아니, 공평하게 먹고 싶다는 생각 들어요.
끝까지 말을 하라고 정확하게.
들어요.
근데 이렇게 만약에 피자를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이렇게 너 요만큼 주면은 싸움 난단 말이야 나중에. 근데 싸움이 안 나게 하기 위해서 공평하게 하는 거야.
네.
그게 나눗셈이야. 나눗셈. 나눗셈은 다른 말로는 분수. 그리고 분수 다른 말로 나눗셈. 분수는 나누는 건데 왜 나누냐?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나누는 거야.
아, 네.
알았지? 네. 분수는 나누는 거야. 공평하게 위해서. 그래갖고 이제 몇 분의 몇 분의 몇 분의 나왔어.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분수는 하나를 가지고 하는 거야.
네.
하나를 몇 개로 나누느냐를 얘기하는 거야. 하나. 이거는 몇 개로 나눴어요?
네 개 나눴어요.
네 개로요. 그러면은 이거는 몇 개로 나눴어요?
세 개로 나눴어요.
요. 이거는 몇 개로 나눴을까요?
여섯 개로 나눴어요.
여섯 개로요. 그러면 봐봐요. 나누는 거는 다른 말로 분.
분수.
그렇지. 잘했어요. 그럼 몇 분 했어요?
사 분이에요.
사 분 했어요. 몇 분 했어요?
삼 분이에요.
이건 몇 분 했어요?
육 분이에요.
그렇지. 육 분하고 사 분, 삼 분, 육 분. 여섯 개로 나눴다는 얘기야.
네.
근데 봐봐. 사 분 했는데 그 중에 두 개. 사 분 했는데 그 중에 두 개.
사분의 이.
그렇죠. 사분의 이. 사 분 했는데 세 개.
사분의 삼.
그렇지. 사 분 했는데 네 개.
사분의 사.
그러면 사, 사분의 사는 몇이야?
하나예요.
하나야. 큰 거 한 판이야. 한 판.
네.
사분의 사는 큰 거 한 판. 그럼 봐봐.
육분의 몇이야?
일, 이, 삼, 사, 오,
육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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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하고 이렇게 하면 육분의 육분의 육.
육, 하나.
이거는 하나야.
네.
그럼 육분의 오하고 하나하고 뭐가 커?
하, 하나.
그렇지, 당연히. 요 분은 하나가 아니라 요 나눈 것을 말한 몇 개로 나눴습니다라는 얘기야.
네.
그 중에 몇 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나눈 거하고 전체가 똑같아야 되는 거야.
네.
여섯 개로 나누면 여섯 개, 다섯 개로 나누면 다섯 개, 세 개로 나누면 세 개, 두 개로 나누면 몇 개?
두 개, 일곱 개, 백 개.
일곱 개로 나누면? 백 개로 나누면? 그러면 이게 하나가 되는 거야. 똑같이. 나눈 거 전체와 나눈 거.
네.
알, 알겠지?
네.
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분의 일하고 사분의 이하고 크기가 어떤 게 클까요? 하면 어떨까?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사분의 이하고 어떤 게 더 클까요?
사분의 이. 둘 다 똑같아요.
그렇죠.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몇 분의 거기 속을 필요가 없어. 사분의 사나 이분의 이나 똑같은 숫자야.
네.
오분의 오나 칠분의 칠이나 똑같아. 나눈 것 중에 전부 다. 나눈 것 중에 전부 다니까. 그죠? 그래. 그렇게만 하면 수, 분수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이제 보자. 야, 이거 봐봐. 이게 전체가 몇 개요?
이십사 개요.
이십사 개. 예. 사, 이십사 개를 네, 몇으로 나눴어요?
네 개를.
네 조각으로 나눈 거야.
네.
네 조각으로. 그러면 여섯 개씩 육, 사, 이십사, 여섯 개씩 쪼갰네.
네.
그 중에 하나. 이십사의 사분의 일은 몇 개일까?
여섯 개.
그렇지. 그러면 이십사의 사분의 이는?
열두 개.
그렇죠. 이십사의 사분의 삼은?
십이, 십, 엥?
사분의 삼은?
십, 열여섯 개요.
사분의 삼은? 이거 열두 개.
아, 십팔 개요.
그렇죠. 봐봐. 똑같이 이십사 개야.
네.
이십사 개, 이번엔 몇 개로 나눠서 몇 조각으로?
여덟 조각.
어, 여덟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두 조각을 했어요.
네.
그럼 몇 개요?
여, 아, 여섯 개요.
그렇지. 같은 이십사 개입니다.
네.
이십사 개를 몇 조각으로 나눴어요?
열두 조각.
그렇죠. 열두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세 개면은 어, 십이분의 삼이나 팔분의 이나 사분의 일이나 값은 어때요?
여섯 개. 예. 네. 네. 똑같아요.
같은 거예요. 분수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럼 다시 몇 분의 몇?
사분의 일.
몇 개로 나눠서?
네 개로요.
그 중에 몇 개?
한 개.
몇 분의 몇?
팔분의 이.
어, 몇 개로 나눠서?
여덟 개요.
그 중에 몇 개?
두 개.
똑같은 거야.
네.
몇 분의 몇?
십이분의 삼.
몇 개로 나눴어?
열두 개로요.
그 중에 몇 개?
세 개.
똑같은 거예요. 그럼 봐봐. <clears throat> 십육분의
네.
사.
그러면은 몇 개로 나눴어?
열여섯 개로요.
그 중에 몇 개?
네 개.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십, 이십분의 오. 몇 개로 나눴어?
이십 개로요.
그 중에 몇 개?
다섯 개요.
똑같아요. 다. 몇 개로 나눴냐? 그 중에 몇 개? 똑같아.
네.
그러니까 이게 막 숫자가 달라졌다고 막 달라진 거야. 그게 아니야. 이건 몇 개로 나눴느냐야.
네.
그럼 요거 봐. 이건 몇 개로 나눴을까요?
세 개로요.
그러니까 몇 분이야?
삼분의
잠깐만, 삼 분이야. 삼 분.
네.
삼 분 중에 이건 몇 개?
하나,
삼분의 일. 삼 분 중에 몇 개? 두 개.
두 개, 세 개, 하나, 네.
삼 분 중에 몇 개? 전체는? 한 판이야, 한 판. 오케이. 이거는 똑같은 거를 몇 개로 나눴을까요?
여섯 개로요.
여섯 개로, 이렇게 나누면 몇 개로 나눈 걸까? 이렇게.
세 개로요.
그렇죠. 여기 아, 이렇게 또 나누면 몇 개로?
여섯 개로요.
중에 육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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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나, 이, 삼, 사, 오, 육,
이번에 봐봐. 이거는 몇 개로 나눴어요?
아홉 개로요.
그렇죠. 그러니까 구 분의야. 구 분.
네.
구 분의
하나요.
구 분의 구 분의 구 분의 구 분의 그럼 봐봐.
이, 삼, 사, 오,
구 분의 다시 다시 할게. 전부 다 없다고 치고.
네.
좋아. 아홉 개로 나눴어요.
네.
구 분의 구 분의 구 분의 그러면 구분의 삼 요거 전체잖아.
한, 일, 이, 삼,
요거 요거.
네.
그럼 여기 봐봐. 요거는 몇 개?
삼 분의 일.
삼분의 이거하고 이거 똑같네.
네.
그죠?
네.
그럼 봐봐. 그 다음에 어 그럼 이거 육분의 요거는 육분의 그럼 육분의 이하고 수학은 여기 육분의 두 길이 아니라 이, 육분의 이하고 삼분의 일하고 구분의 삼하고 어때요?
하나, 둘, 어, 네. 똑같아요, 다.
똑같네. 삼분의 요거 이렇게 하면
삼분의 이,
그렇지. 그러면 육분의 일, 이, 삼, 사 똑같네.
사,
구분의 일, 이, 삼, 사
사. 똑같아요.
구분의 몇?
구분의 육.
똑같은 거야.
네.
요거는 몇 개로 나눴냐를 말하는 거야.
네.
하나를 몇 개로 나눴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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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속으로 생각해.
네.
하나를 몇 개로 나눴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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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분이야, 분.
네.
이해되지?
네.
안 잊어먹겠지?
네.
하나를 몇 개로 나눴습니까? 그럼 좋아. 이거는 이제 몇 개로 나눴냐? 몇 분이야?
오 분, 십 분, 십 분.
어, 몇 분? 몇 분?
오 분은 하나를 몇 개로 나눴습니까? 다섯 개. 그 중에 몇 개? 두 개.
두 개,
하나를 몇 개로 나눴습니까? 열 개.
열 개, 세 개, 열 개, 네 개.
십 분. 그 중에 몇 개? 세 개. 하나를 몇 개로 나눴습니까? 열 개. 그 중에 몇 개? 네 개. 봐봐. 크기를 이제 비교하는 거야. 어떤 게 제일 클까, 그러면?
어, 똑같아요, 다.
똑같아?
어, 아니요. 십분의 사.
십분의 사? <clears throat>
음,
어떤 게 제일 작을까? 잠깐 봐봐.
네.
몇 개로 나눴어요?
열 개요.
몇 개로 나눴어요?
열 개, 세 개, 네 개,
열 개 중에 몇 개? 열 개 중에 몇 개? 어느 게 더 많아?
네 개요.
그렇죠. 열 개 중에 네 개가 열 개 중에 세 개보다 당연히 많지.
네, 네, 네,
그지? 이해돼? 그렇다면은 이거하고 얘네들하고 누가 더 많냐 이거죠.
네. 아, 똑같아요.
어떤 거하고? 이렇게?
아니요, 오분의 이하고 십분의 사하고 더.
그렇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누가 더 커?
오분의 이가 더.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네.
또 이거 읽어봐.
희주는 케이크를 똑같이 세 조각으로 나누어 한 조각을 먹었습니다. 지민이는 같은 크기의 케이크를 똑같이 아홉 조각으로 나누었습니다. 희주와 같은 양을 먹으려면 지민이는 몇 조각을 먹어야 합니까?
예, 몇 조각 먹어야 돼?
희, 희주는 세 조각을 나누어 아, 한 조각 먹. 아, 희주는 이, 네.
이거 하나를 먹었대. 얘는 몇 개를 먹어야지 얘하고 똑같이 되냐 이거지.
음,
얘는 몇, 몇 조각으로 나눴어?
세 조각이요.
그러니까 삼 분이, 삼 분 한 거야. 삼분의 일이야.
네.
얘는 몇 조각으로 나눴어요?
아홉 조각.
구 분이야.
네.
구 분의 몇이 똑같냐 이거지.
구분의 삼.
그렇지. 삼이죠.
아이.
삼분의 일이잖아.
네. 네.
구 분의 몇이면 몇 배가 됐어요?
두 배.
이게 몇 배야?
한,
몇 배? 삼의 몇 배가 구야.
삼의 삼, 두 배.
삼의 두 배면 육이잖아. 삼, 일은 삼, 삼, 이는 육.
삼의, 삼, 삼의 세 배.
그렇죠. 삼의 세 배. 그럼 일도 세 배를 해야지.
아, 그러면 삼, 세 개.
그렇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열두 조각으로 나눴어.
네.
그러면은 몇 개가 똑같은 걸까? 삼의 몇 배?
삼의 네 배.
그렇죠. 그럼 이거는 몇?
어, 네 배로 나눠요.
어떻게?
사로 나눠요.
그렇지. 십이분의 똑같은 거야. 그럼 만약에 내가 삼십 개로 나눴어. 삼십 개로. 그러면 몇 개?
열 개요.
그렇지. 똑같은 거야. 이게 다 똑같은 거야.
네.
알았죠?
네.
그러면 삼십분의 구가 되면 어느 게 더 커?
음, 삼분의 일이요.
그렇지. 십이분의 삼은?
삼분의 일이요.
구분의 이는?
삼분의 일이요.
구, 구분의 사는?
구분의 사요.
십이분의 오는?
십이분의 오요.
삼십분의 십일은?
삼십분의 십일이요.
그렇지. 알겠지?
네.
오케이. 이거 이제 크기가 같은 분수만, 크기가 어떤 분수?
같은 분수.
간수. 분이 다르지만 같은 거로 이제 만들어 가는 거야.
네.
아, 봐봐, 이거. 오, 다섯 개로 나눈 거야.
네.
오 분 중에 두 개, 오분의 이. 그럼 봐봐. 오 곱하기 이, 오 곱하기 삼. 아래에다가 뭐를 곱했어?
이, 아니, 두 개.
이를 곱했어요.
이, 이, 네.
위에다가 뭐를 곱했어요?
이.
이를 곱했어요.
네.
어. 그럼 봐봐. 아래에다가 뭐를 곱했어요?
삼.
삼을 곱했어요. 위에다가는요?
삼. 이요.
음, 그렇지. 저 위에다가 뭐를 곱했어요?
사요.
아래에다 뭐를 곱했어요?
사요.
똑같은 거를 곱했어요. 전부 다.
네.
그러면은 숫자는 크기는 안 달라지는 거예요. 봐봐. 오분의 이죠.
네.
그럼 이렇게 뭐야?
오 곱하기 이.
그럼 얼마지?
십이요.
십분의 여기는?
이, 이, 사요.
그렇죠. 오분의 이나 십분의 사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안 달라진 거야.
아, 아.
다시 몇, 얼마죠?
십오요.
또 여기는?
육이요.
그렇죠. 또 여기는?
이십이요.
여기는?
예, 팔, 팔이요.
어. 그러니까 분수에다가 아래 위를 똑같은 수를 곱해주면은 크기가 안 달라져요.
네. 아.
크기가 안 달라지는 거야.
네.
똑같은 거를 한번 해볼게. 보여줄게. 이분의 일부터 할게요.
네.
이분의 일. 여기다 이씩 곱할 거야.
네.
이 곱하기 이, 일 곱하기 이 하면은 이거는 사분의 이가 되지요.
이.
사분의 이. 똑같죠?
네.
그럼 여기다 삼을 곱해볼게요. 삼. 그러면
팔분의, 아, 분의 삼.
육분의 삼. 육분의 삼. 똑같네.
네.
그 다음에 사를 곱해볼게요.
팔분의 사.
그렇죠. 팔분의 사.
팔분의 하나, 둘, 셋, 넷. 똑같네.
네.
네. 똑같은 수를 곱하면은 아래 위에다 곱하면 숫자는 크기는 안 달라져요.
네.
숫자는 조금 달라지는 것 같지만 크기가 안 달라져요.
네.
그 다음에 또 이번엔 나눗셈이야.
음. 네.
몇 개로 나눴어요?
열, 아니, 수, 스물, 네.
이십사로. 그 중에 몇 개요?
열여섯 개요.
이거를 이로 나눠 볼게요. 그럼 얼마일까?
음, 십이요.
이거는 나누면?
팔이요.
그렇죠. 이십사분의 십육이나 십이분의 팔이나 똑같아요.
네. 네.
또 이걸 사로 나눠 볼게요. 그러면
음, 여, 육, 육이요.
얼마일까? 그렇죠. 육. 이거는
사요.
어, 육분의 사 똑같은 거야 이게. 같은 것으로 나누면 또 이거.
삼이요.
음, 또 이거는.
이요.
그렇죠. 똑같은 수로 아래 위를 나누면 숫자는 달라져도 크기는 안 달라지는 거야.
네.
크기가 같다고 써있지 여기. 그지?
네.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되는 거야. 숫자는 달라져. 이십사분의가 십이분의도 되고 막 달라지, 어, 달라지나?
네.
근데 그게 아니고 크기는 똑같다는 거야. 이런 숫자들은 다 같은 숫자입니다. 그렇게 봐줘야 되는 거야. 크기가 같은 분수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야. 봐봐 여기.
네.
몇 분의 몇?
삼분의 이요.
그렇죠. 이건 몇 분의 몇?
육분의 사요.
똑같지요, 크기가.
네.
또 이건 몇 분의 몇?
구분의 육이요.
구분의 육도 똑같아, 숫자가. 또 이거는 몇 분의 몇?
십이분의 팔이요.
그렇죠. 이게 다 똑같다는 거야. 같은 수를 곱해볼까? 삼분의 이에다가 이를 곱하면은 육분의 이에다 이를 곱하면 사.
육.
또 이건 삼을 곱하면 육분의, 아니 구분의 육.
삼, 에, 구. 네, 아.
그죠? 또 여기도 여기다가 삼에다가 하나, 둘, <clears throat> 여섯,
네. 여, 팔. 아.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사, 육을 곱하는 거네. 그죠?
네.
맞나?
음.
삼, 육, 십팔. 아니야. 삼, 육, 십팔 맞나? 사를 곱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팔.
사를 곱했지?
네.
이, 삼, 사. 그럼 사를 곱하면 몇 분?
음.
삼 곱하기 사는?
십이.
그렇죠. 십이요. 그 중에 몇 개?
어, 네 개요. 아, 네, 네.
그렇죠. 똑같은 거죠.
네.
그렇지. <clears throat> 숫자는 달라진데 크기는 같습니다. 크기는 같은 거야.
네.
크기 좋아. 이번엔 나누기. 이건 몇 개? 둘, 넷, 둘, 넷, 여섯. 육, 사, 이십사야.
네.
이십사 개로 나눴어요.
네.
그 중에 열여덟 개입니다.
네.
요걸 이로 나눠볼게요. 이십사를 이로 나누면?
십이요.
그렇죠. 십이로 나눴어요. 그 중에 요걸 이로 나누니까 요걸 이로 나누면 구요.
구요.
십이분의 구 하니까 크기는 어때요?
음, 똑같아요.
같으네요. 이번에 또 이로 나눠.
또
또 이로. 십이를 이로 나누면
십이를 이로 나누면 십이, 아, 시, 아, 십이를 이로 나누면
육.
이게
음. 아, 이로 나누는 게 아니라 삼으로 여기 비교하는 겁니다. 다시 미안해. 이십사를 삼으로 나누면은 팔, 삼, 팔, 이십사.
음, 팔, 네, 구요.
십팔을 삼으로 나누면
엥?
삼, 육, 삼, 육, 십팔, 육이요.
아, 육이요, 육.
육.
네, 응, 네.
똑같아. 크기는 이십사를 몇으로 나눴어? 사로 나누면 이십사를 사로 나누면 육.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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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요.
하나, 둘, 셋, 둘, 넷. 이거 왜 이래? 둘, 셋, 넷.
응?
사네.
네.
그러면은 육으로 나눈 거가 됐네, 이번엔.
아,
요거는 육으로 나눈 거야.
네.
이십사를 육으로 나누면은 육, 사,
육, 사, 십, 에
육, 사, 이십사.
이십사요.
그러니까 육으로 나눈 거야.
네. 아, 네.
그죠? 사, 네 개가 남았어. 그 중에 육으로 나누면 십팔을 육으로 나누면 세 개.
세 개요.
크기가 어때요?
똑같아요.
똑같은 거야. 하나도 안 달라진 겁니다. 이것도 그럼 해봐.
음, 음, 한 배.
몇 배 된 거야?
아, 두 배.
아니지. 한 배는 자기 자신이야.
네.
요거는 두 배. 그리고 여기도 두 배 시켜야지.
두 배. 그러면 육이요.
그렇죠. 여기는.
세 배 된 거.
여기는.
그러면 십, 십이.
그렇지. 여기는.
어, 십육이요.
여기는.
그래서 십이요.
그렇지. 이거는
음, 나누기.
이분의 이로 나눈 거야. 이거는.
음, 팔이요.
이거는.
음, 오요.
그렇지.
음, 네.
알겠지? 어, 그렇게 하는 거야. 다음 페이지. 음. 야, 이것도 한번 해. 이거 한번 해봐.
분의 사와 크기가 같은 분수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시요.
예.
분의
구분의 사와 크기가 같은 거. 어떻게 하면 될까?
곱해요.
곱해요. 예.
이거 하고
어, 왜 그거가 됐어?
어, 구, 삼, 이십칠인데 사, 삼은 십.
응? 오케이. 됐어. 그 다음 거.
음,
또. 이거는.
아니에요.
아니고, 이거는.
음, 아, 맞아요.
예, 왜?
그 구, 구, 팔십이고 사, 구, 삼십육.
음, 또. 그렇지. 이거는.
어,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에요.
그렇지. 이거는?
음, 맞아요.
왜요?
오, 구, 사십, 아니, 구, 오, 사십오하고 사, 오, 이십.
몇 배 한 거야, 그럼?
다섯 배?
예.
응.
아래와 위를 똑같이 다섯 배 해준 거야.
네.
똑같은. 좋아. 이거, 그 다음.
분모가 오십보다 크고 육십오보다 작은 분수 중에서 칠분의 이와 크기가 같은 분수를 모두 써보시오.
예.
분수가 오십보다 크고 분모, 아, 분모. 음, 음,
음, 알겠어요? 한번 해봐.
그러면 크기가 같은 분수를 분수를 만든다. 뭐가 오십보다 크고. 음, 음, 아이, 더해야 되네.
잠깐 문제를 잘 읽어봐요. 뭐라고?
어, 분모가 오십보다 크고, 음, 부, 크고 육십오보다 작은 분수 중에서 칠분의
응. 그래, 어떤 거야, 근데?
어, 분모가 이거 위에 거잖아요.
아니죠, 아래 거지.
아, 아. 음, 그러면 음,
분모가 아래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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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십육분의 십육하고 육십삼분의 십팔.
그렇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네.
그 다음에 밑에 거. 마지막.
오분의 이와 크기가 같은 분수 중에서 분모와 분자의 합이 사십이인 분수를 모두 분수를 써보시오.
예, 무슨 문제인가 한번 생각해보고 해봐.
<clears throat> 오분의 이와
크기가 같은 거 하려면 어떻게 하라고 했지?
음, 곱,
뭐 어떻게 곱?
그, 이, 이, 그, 분모하고 분자를 그 똑같이 곱해요.
분모, 분자. 예. 똑같은 수로 곱하는 거야. 똑같이 곱하는 게 아니라 똑같은 수로 아래도 위에도 해봐요.
아, 똑같이 수.
그거를.
음.
그래갖고 어떻게 하라고?
분모와 분자의 합이
분모와 분자의 합이 이건 얼마야?
어, 분모와 분자의 합이. 음, 음. 아, 칠이요.
그렇지. 이게 분모, 분자 합은 칠. 합이 얼마 되라고? 한번 찾아보세요.
사십이요.
그런 분수가 어떤 건가?
계속
음, 같은 분수 중에서 힌트야. 잠깐 봐봐.
네.
이건 뭐라 했지?
어, 합
아래 위 합이 얼마?
사십이인 분수.
그럼 봐봐. 이거 사십오라고 했지?
네. 아, 그러면 넘어요.
그렇지. 이건 할 필요도 없는 거지.
네.
합이 아래 위를 더해서 사십이가 돼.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아, 이거요.
그렇지. 여기까지 할 필요 없고. 그래. 오늘 분수가 이게 다 같은 분수라는 같은 크기야. 전부 다.
네.
그래, 여기까지 하자. 음.
수고하셨습니다.